14강 오늘도 동사에 관련된 얘기를 할 겁니다. 상황을 보고 동사를 변형하여 말해보자. 뭐 앞강의에서도 계속 한 거 이어져 가는 거니까 그냥 이어서 쭉 듣고 이해하세요. 예, 중요한 건 이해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오픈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볼 겁니다. 뭐 기본적으로 우리도 많이 알고 있는 거죠. 동사, 문을 열고 뭐 닫힌 거 열고 이런 거. 그래서 그 동사로서는 잘 알고 있지만 얘가 형용사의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동사만 있는 게 아니라 형용사가 있고 형용사로 쓰게 되면은 뭐 문이나 창문들이 열린 거, 그 눈을 뭐 오픈해라, 눈 떠라, 그쵸? 눈 떠. 그 다음에 신문을 펼쳐, 이것도 오픈해. 꽃이 활짝 꽃봉오리가 오픈됐어, 핀 거. 그 상자 뭐 이런 거 뚜껑 열어놓고 한 거. 그 다음에 뭐 소포나 이런 게 뭐 짬매놓고 뭐 이렇게 묶어놓고 하는 거 다 풀어놓는 거, 이런 거. 상처가 꼬매놨는데 다시 오픈된 거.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 가지 표현이 생기죠. 열린다, 뜬, 펼쳐진, 핀, 뚜껑이 없는, 벌어진, 지붕이 없는. 그쵸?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는 어휘가 많아요. 근데 영어는 그냥 뭐가 되는 거예요? 오픈이라는, 오픈된 상태네. 형용사로 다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be 있다, 오픈되어 있다. 그러니까 형용사로도 쓴다. 그게 품사가 바뀌어서 아, 영어도 이렇게 말을 할 때 두 가지 품사가 교차돼서 말이 전달되는 거구나. 이런 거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할 때 그냥 단어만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게 이런 거죠. 제가 앞강에서 지겹게 얘기했죠. 품사를 정확하게 보고 무슨 상황에서 뭘 전달하는 건지를 바꿔서 쓰면 되는 겁니다. 그 연습을 해보면 이 오픈이라는 단어를, 자, 방금 얘기했듯이 형용사로 쓰여요. 그럼 그림에 나와 있듯이 창문이 다 오픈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열린 상태의 창문들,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죠. 당연히 우리도 그렇게 표현하듯이. 그러니까 영어도 있어요. Open windows. 그러니까 열린 창문들을 봐라. Look at. 저 창문들만 얘기할 거니까 또 관사라는 게 필요하죠. 우리는 그냥 열린 창문들을 봐라 이러면 되지만 얘는 앞에다가 붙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look at the open windows 이렇게 되고 동사로 쓰게 되면 그냥 오픈하고 뒤에 대상이 오면 되죠. Open the window. 창문을 오픈해, 열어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오픈 이렇게 말만 하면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는 거예요. 동사? 형용사? 뭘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동사하고 동사로 말할 때 그냥 오픈 이렇게만 얘기하지 않고요. 뒤에다가 open it, 그러니까 it이라는 이런 걸 넣어가지고 동사인지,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게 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뭐 영화나 미드나 이런 거 보시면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구별을 해보면 동사는 보통 일반 동사와 시간에 따라 과거 동사로 쓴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문이 있어요. The door always opens by itself. 그러면 저절로 항상 열린다는 얘기예요. 자동문이겠죠. 그러니까 문이 항상 저절로 열려, 자동으로. 그러니까 늘 그렇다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general 상황에서 그냥 문이 늘 열린다. 과거로 가게 되면 문이 저절로 열렸다. 그 동작을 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헷갈리는 게 뭐냐면 문이 열렸다. 내가 문을 열었다. 문이 연다. 그러니까 우리는 표현이 이렇게 많죠. 그러니까 우리말로 영어로 바꾸는 거 하다 보면 이런 좀 이렇게 헷갈리는 혼란스러운 상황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버리시고 대상이, 그러니까 우리가 주어라고 하지만 영어로는 뭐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본다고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냥 어떤 대상이 무슨 동작한다 이것만 보시면 돼요. 그게 더 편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또 door opened, 문이 열린다 저절로, 문이 열렸다 저절로, 이렇게만 놓고 계세요. 이 달라지는 상황은 다시 뒤에서 정리할게요. 자, 그러면 사진에 나와 있듯이 이렇게 뭐 열고 닫고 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나갈 수 있게 만드는 이런 거를 a door라고 하죠. 그럼 쟤는 open도 되고 closed도 돼요. 그러니까 can open and close. 그러니까 문이 열리고 닫힐 수 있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문이 뭐냐, 뭐, 그 헷갈리는 게 뭐냐면 분사가 형용사처럼 쓰인다고 제가 앞강에서 말씀드렸죠. 그러면 the door is opening과 그 다음에 the door is opened라는 두 가지 상황이 해석은 그냥 문 열려 있다예요. 그러면 똑같은 말을 두 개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헷갈리게? 헷갈리게 그렇게 하는 말이 어디 있겠어요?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두 가지를 구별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문이 열려 있네 이거는 그냥 오픈 쓰시면 돼요. 그럼 opened 되어 있다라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누군가에 의해서 문이 열려져 있는 상황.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문이 opened 되어 있어. 누가 한 건데? by Mark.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 마크가 문을 열었다는 얘기죠. 마크가 opened the door. 그러니까 문이 opened 되어 있다. 이 두 가지 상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이 열려져 있는데 오픈되어 있느냐, opened 되어 있느냐는 이걸로 구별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수동태, 능동태가 또 갑자기 떠오르죠. 이걸 보니까. 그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뭐 주어를 뭐 목적격으로 바꿔서 뒤로 보내고 목적격을 주어로 바꾸고 뭐 have pp, 뭐 be PP로 바꿔라. 그러니까 이런 공식 이걸 벗겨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예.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넣어야 될 건 뭐냐면 내가 무엇을 얘기하는지에 따라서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문 열었어? 뭐 마크가 opened 했어. The door.
그러니까 물어보는 말 상황에 따라서는 위에 쓸 건지 아래 쓸 건지가 정해지는 거죠. 예, The door is opened by Mark. 뭐 우리는 잘 안 써요. 문이 마크에 의해서 열려져 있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표현 잘 안 쓰잖아요. 그러니까 수동이냐 능동이냐를 내가 어떤 걸 써야지 고민해야 되지, 이런 거는 일단은 접어두세요. 예, 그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open과 opened 된 상황, 분사가 형용사처럼 쓰인다고 하는데 open은 형용사도 있잖아. 그럼 난 뭘 써야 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열린 형용사를 열린 상태를 얘기할 땐 오픈 쓰시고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문이 이거 왜 열려져 있지? 아, 마크가 열은 거야. 이런 상황을 한 방에 얘기할 땐 그냥 the door is opened by Mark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가게가 문을 연다? 그게 문이 열려져 있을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표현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마찬가지예요. It will be open 되어 있을 거야. Every day from Monday to Sunday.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매일 문 열려져 있을 거야. 그 가게는 문을 열어. 이렇게 동사로 표현할 수도 있고 지금처럼 열린 상태로 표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ing로 하게 되면 그 동작을 하는 거 늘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알 수 있죠. 사진을 보면 좀 열심히 저 캔 막 먹으려고 따고 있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니까 he is opening 뭘 따고 있냐? A tin. 양철로 돼 있는 거 캔 깡통. 예. A tin 그걸 따고 있어 먹으려고 뭐 그러겠죠. 자, 그래서 오프닝 하니까 ing 현재 분사 동명사로 쓰이네 이렇게도 알고 있지만 사실은 얘가 명사 자체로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the opening of the baseball season 하게 되면 야구 시즌에 우리도 개막식, 오픈 행사 이렇게 쓰잖아요. 그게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the museum was visited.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박물관이 어디를 방문하는 동작을 하진 않죠. 그러니까 나는 visited 했어 the museum. 이게 되지만 the museum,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이 거기를 찾아가는 visited 동작을 하니까 그렇게 된 상태죠. The museum was visited by 1,600 people. 언제 한 거예요? On its opening day. 아, 개관식 날, 그러니까 오픈 날에 1600명의, 뭐 여긴 정확하죠. 1600명 가까이에 있는 약 그 정도의 사람들이 방문되어졌다. 그러니까 이걸 난 수동태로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그냥 표현을 하시다 보면 저절로 이거는 사고가 들어가서 나중에 자연스럽게 표현이 나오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오프닝이 이것만 쓰이는 게 아니에요. 명사로 쓰인다고 했죠. ing니까 현재 분사 동명사거나 이게 아니라 명사로도 쓰인다고요. 자, 여자분들 치마 입을 때 옆에 이렇게 입기 편하게 이렇게 트임, 옆 트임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스커트 샀어요. 그러니까 the skirt has a side opening 해요. 그리고 아, 옆에가 절개된 거, 열려있는 치마 이런 걸 씁니다. 그러니까 오프닝이 아니라 앞에 관사 붙었죠. 예, a side opening. 그러니까 옆 트임이 있는 치마, 옆 트임이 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오프닝이라고 하는 거, 오픈, 이 동사라는 거는 opening, opened, open 형용사, 동사로도 쓸 때 시간에 따라서 늘 그러는 거, 뭐 과거에 그랬다는 거 여러 가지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동사도 있지만 형용사도 있고 동사가 그렇게 돼서 나온 파생된 분사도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냥 카페가 열어, 오픈해. 언제? At 9:30, 9시 30분. 어? 9시 30분 언제? In the morning. 아, 오전 7, 9시 30분에 문을 여는구나. 9시 30분에. 자, 문이 열려진, 뭐, 과거로 가서 문이 열려졌다. The door opened by itself. 문이 열려졌어, 저절로. 이렇게. 자, 형용사가 되면은 문이 열려 있다. The door is open. 가, 문 열려 있어. 뭐, 화장실 가, 문 열려 있어. 이런 얘기할 때 열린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드디어 분사가 나오죠. ed 형태. 문이 열려진 상태가 아니라 뭔가 힘을 줘서 그 동작으로 열려져 있다고요. 또 the door is opened. 아니면 뭐 누가 무슨 오프닝 동작을 하고 있어. He is opening the door. 문을 열고 있어. 이렇게요. 그러니까 opened 된 상태는 누가 영향을 줘야 되겠죠. 아, by the wind. 아, 바람이 불어서 문이 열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the door가 저절로 열려진 게 opened 되어 있다. By the wind. 그러니까 문이 연다. 뭐 바람이 문을 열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오늘 걸 이제 정리하면 오늘의 정리. 동사가 변하는 거 이제 아시겠죠? 품사가 왜 중요한지도 아실 거고요. 관사가 왜 중요한지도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동사가 그럼 왜 변하느냐 이걸 아셔야 돼요. 예, 오늘은 하다 보니까 수동 능동 개념이 들어가게 되는데 그거 일단 접어두시고요. 동사가 변하는 이유는 뭐냐? 문이 똑같이 열려 있지만 열려진 상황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황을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기 위해서 말의 형태가 바뀐다라는 거, 예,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강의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